자, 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오늘은 길드 하나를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폴라 서버 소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헬섭 분들은 가입 못하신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길드의 이름은 카스톨 상회. 대항해시대 사를 많이 하셨다면 알고 있는 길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 길드는 아니고요. 어, 지금 현재 소수 정예로 유지하고 있는 길드라고 합니다. 뭐 이제 복귀자 초보자분들 많이 들어오시면 좋은 거니까 어, 많이 이제 관심 가져주시고, 카스톨 상회입니다. 일단 길드의 소재는 세비야고요. 세비야의 제약은 딱히 없는데 유저 해적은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인벤엔 자개 뭐 글 같은 거 종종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길드 이벤트 같은 거 하는 그런 현재 운영이 되고 있는 길드라고 합니다. 길드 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해킹을 당해 접었지만 부길마가 유지하면서 계속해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길 바랍니다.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예. 길드라는 게 원래 같이 모여가지고 대화나 나누면서 같이 즐길 거리 찾는 게 길드 아닙니까? 어디 갈 데 없는 분들, 오갈 데 없으신 분들, 아 내가 거처할 기거할 곳이 없다, 그럼 한번 찾아가 보세요. 세비야 소재라고 하니까 판매하는데도 유리하겠죠. 세비야 소재의 장점이 뭡니까? 길드 사무소가 세비야에 있다는 점은 길드 사무소를 통해서 대행 판매가 가능하다 이겁니다. 대행 판매가 가능하다는 것은 무엇이냐? 장사하기 유리하다 이겁니다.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에스파니아, 에스파니아가 뭡니까? 되스파니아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거래가 활성화된 곳인데 거기에 소재지가 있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 길드 가입은 웬만하면 본캐로 하는 게 맞겠죠. 그게 이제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부캐는 잘 안 들어가니까. 본캐만 신청해주세요.